구청장이 직접 구민들과 함께 현장을 돌아보고 대화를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나진구가 찾아가는 소통 현장, 이른바 나찾소는 중랑구의 움직이는 신문고라 불리는데요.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김동은 기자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11월 개통된 용마터널. 이 일대 주민들은 터널 개통에 따른 소음과 분진 등의 피해를 호소해왔습니다.
소통이 잘 되면은 그만큼 이쪽 공기가 좀 맑아지는 건데 차가 밀리는 게 많아버리면서 이쪽 환경에 상당히 문제가 됐어요. 터널 앞에도 대기 환경 오염 측정하는 걸 만들어 달라, 뭐 몇 군데 설치를 해달라고 이렇게 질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의 민원이 나찾소를 통해 해결됐습니다. 환경 개선을 위해 조경수가 심어졌고 1분 간격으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대기오염 전광판도 생겼습니다. 나찾소를 통해 제기된 민원의 추진 경과는 구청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지난해 시작돼 지난달까지 모두 10차례 열린 나찾소. 제기된 민원은 모두 129건으로 이 중 추진이 완료된 민원은 77건에 이릅니다.
나진구가 찾아가는 소통현장 좋죠. 근데 이름만큼이나 앞으로 이 나찾소가 주민의 편의를 증진하고 복리를 증진하는데 사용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구청장의 생각입니다.
교육과 문화, 노인복지 등 다양한 분야의 현장 민원을 살펴온 나찾소. 구는 앞으로도 현장과의 소통을 통해 주민 민원을 적극 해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씨앤앰뉴스 김동훈입니다.